안녕하세요, 배치사입니다. 오늘은 최가장 장난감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사달라 그래서 사줬어요.
감사합니다.
고양이 장난감 사달라 그래가지고 결제를 해줬는데 아무리 봐도 최가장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건전지를 넣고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이 사마귀를 움직이는.
하나, 하, 하나둘 관심을 보인다, 고양이들도.
오, 오,
어, 이 진짜 같은데?
어, 고개도 돌아간다. 좀 징그러운데. 내가 이것도 막 들려.
와, 디테일이 좋구만.
밑에 보니까 이렇게 뭐 태엽 같은 것도 있고. 건전지를 넣고 이제 뚜껑을 닫았고, 여기 on off 버튼이 on. 오, 여기 불 들어온다. 오픈을 하면 버튼이 있네요. 지금 눌러보겠습니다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우회전. 오!
<laughs> 백호도 쳐다보는 거 봐, 저기서. 나, 나 해볼래, 나.
이거 봐. 이거 최가장 거잖아.
아, 네. 출발! <laughs> 아, 재밌네, 이거. 오지 마라, 이놈아. <laughs> 오지 마라. 오지 마라.
내가 조절해.
오, 때린다, 때린다. <laughs> 이거 망나니 같은 놈 맨날 어? 우리 우습게 알고 너 한번 당해봐라, 이놈의 자식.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저. 어. <laughs> 물었어. 어, 때리지 마, 백호야.
도망가.
어. 어허, 이거 반응이 별로 시원찮네.
이거 봐. 최가장 장난감 맞잖아. 고양이들은 별로 안 즐거워하는 것 같은데? 물어 죽이는 거 탐색한다.
물었다, 다리 물었다. 아, 아! <laughs> 내 거. 뭐 저러고 가는 거야? 어? 거대 고양이가, 거대 고양이가 나타났다.
죽일라나 보다 이제. 물어 죽인다.
클라이밍 안 되나?
클라이밍 안 되네. 캣타워 오르기 가능한가? 오. 샀는데 잘 안 갖고 노네요. 잔디야, 별로 재미가 없어? 잔디야, 엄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지? 사마귀, 너는 고무나무랑 놀아라. 잘 어울린다.